갈릴리, 갈릴리 호수 참 이 잔잔하다가도 강풍이 불어닥치고 참 도저히 이거는 뭐 종잡을 수가 없는 그런 호수 바다가 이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 이 사람도요, 이 참 이 성향이 늘 한결같으면 참 좋은데 막 죽을 듯이 끌었다가 금방 사라지고 또 끌었다가 사라지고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좀 가까이하기에 조금 부담이 돼. 솔직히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성이라는 것도 사실 그렇습니다. 늘 한결같고 또 늘 잔잔한 바다처럼 늘 겸손하고 늘 섬김이 있는 그런 사람들 좀 더 가까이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갈릴리 바다에서 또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보통 평범한 곳에서는 역사를 만들어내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삶의 위기의 순간이 올 때, 고통의 순간이 올 때, 그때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각에는 늘 평탄하고 아무런 것도 없이 그냥 고요하고 잠잠하고 그랬으면 좋겠지만은, 고요하고 잠잠하면은요, 그만큼 우리 믿음과 신앙도 고요하고 잠잠해져요. 상대적으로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폭풍치며 나를 에워싸고 나를 휘갈길 것 같은 그러한 풍랑 가운데 속에서 두려운 마음이 생기다 보면 더욱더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찾게 되는 거예요. 제자들이 고물에서 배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 깨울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제자들도 예수님 딱 보면서 예수님도 늘 바쁘시게 분주하게 사역하셔 잠도 제대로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정말로 필요한 곳에 가셔서 병도 고쳐주시고 또 말씀도 선포해 주시고 얼마나 잠이 부족하셔. 그쪽 잠 주무시는 거예요 지금 배에서. 일부러 깨울 이유가 없어요. 제자들이 뭐하러 깨우겠습니까? 근데 깨울 수밖에 없는 상황, 흔들어 깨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그게 뭐냐? 고요한 잔잔했던 그 호수가 갑자기 그렇게 흉흉하게 변해버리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 말씀에 잠자는 예수님을 제자들이 깨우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 두 가지 정도로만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예? 소원대로. 이게 뭐예요? 소원대로? 길 이름입니까? 소원대로. 누구 소원대로? 내 소원대로, 내 소원대로예요? 하나님 소원대로예요?
내 소원대로 아니에요. 내 소원대로 되어질 것 같았으면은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내 소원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소원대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대로 그렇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목적 가운데 계신 분이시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목적 가운데 계신 분이시다. 근데 그 목적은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목적, 예수님께서 목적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본문 속에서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 예수님은요, 항상 허투루 행동하시거나 순간순간 기분에 이끌려서 기분파 아니세요. 절대 그런 식으로 그렇게 사역하지 아니하셨습니다. 항상 뭐든지 늘 목적을 두시고서 그 목적 가운데 늘 그렇게 행하셨던 그런 주님이셨음을 말씀 속에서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을 향해서는 무엇을 두고 행하시느냐? 소원을 두시고 행하신다. 우리 주님은 우리 인간 택하신 자들을 향해서는 소원을 두시고 행하시는 분이시고, 전체적인 그 하나님의 그 사역 가운데 속에서는 항상 목적을 두시고 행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캄캄한 밤에 야밤에 움직인다는 거. 여러분, 캄캄한 밤에 야밤에 움직인다라는 거, 갈릴리 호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 그렇게 움직인다는 게 쉽지 않아요. 웬만하면은요, 어, 밤 너무 어두워. 지금 밤이 너무 깊었어. 어디로 움직여? 그냥 여기서 어딘가에서 하룻밤 자고, 하룻밤 그냥 자고 내일 해 뜨면은 그때 이동하자. 이게 보편적이에요. 그게 일반 상식이에요. 근데 지금 예수님은 그게 아니에요. 지금 목적을 두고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는 것이냐? 데가볼리 지역, 갈릴리 저편, 저 데가볼리 지역이라는 곳에 지체 없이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목적은 누가 결정하느냐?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그 목적 속에 주님이 계셨던 것이고, 제자들은 주님의 목적이 되었던 것이고, 데가볼리는 목적지였고, 그래서 결국에는 제자들도 절대 죽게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정하신 그 목적 가운데 나아가고자 할 때에 어떤 풍랑이 그렇게 휩싸였다 할지라도 그 풍랑을 잠재우시는 그런 주님의 역사, 주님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언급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 비슷한 맥락의 말씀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십사 장 말씀, 이 말씀도 역시 갈릴리 호수에서 바다에서 풍랑 가운데 제자들이 두려워 벌벌 떨고 있었을 때에 어느 순간인가 예수님께서 짠하고 나타나셔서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제자들을 구원해주고 살려주셨던 비슷한 유형의 말씀이 마태복음 십사 장 말씀에 언급되어져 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요, 목적을 두시고 너희들 먼저 강 건너편으로 가. 먼저 가. 밤에 보내요. 낮에 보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밤에 보내요. 밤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지금 이때에 즉시 실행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내일 거기에 도착해서 거기서 사역할 수 있다는 것이 이미 그 모든 계획, 그 모든 목적이 다 예수님의 머리에 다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오늘 밤 으쓱으쓱하니까 오늘 여기서 그냥 머물고 내일 출발하자, 내일 가자, 이렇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신은 뭐하러 어디 올라가시죠? 뭐 하시려고? 기도하시러 겟세마네 동산, 주의 성산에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것도 예수님의 목적이에요. 왜? 제자들을 빨리 저 반대편 건너편 지역으로 보내는 것이, 이 밤이란다 할지라도 먼저 보내는 것이, 이것이 주님의 목적, 제자들을 위한 목적이었고, 또 자기 자신은, 당신은 기도 시간, 그 기도의 자리, 내가 지켜가야 될 그 자리고, 그것이 바로 내 목적이고, 기도가 내 사역의 목적이고, 그래서 결국에는 절대 기도하는 시간을 제하여 버리지 아니하시고 홀로 그렇게 기도하러 올라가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예수님이 제가 말씀드렸죠? 제자들도 목적이었다고. 제자들이 어떤 상황인지 다 보고 계셨어요. 기도는 기도 가운데 하셔도. 그래서 결국에는 급히 바다 위를 걸어서라도 또 제자들을 구원해 주셨고, 물에 빠진 베드로도 손잡아서 일으켜 세워주셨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목적 속에 우리 예수님께서 다 계셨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다 행하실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두려움과 공포를 다 물리쳐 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역시 또 제자들이 또 두려워하게 되어질 때에 참 삼십팔 절 말씀 보면서 제자들의 믿음이 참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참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 깨우는 것까지는 이해해요. 그 상황에선 저도 깨우겠어요. 여러분들 같았으면 안 깨우겠습니까, 예수님? 예수님 어떻게 좀 한번 해보세요. 지금 우리 죽게 생겼어요. 지금 이렇게 풍랑이 가득하고 강풍이 불어닥치는데 예수님 이렇게 잠자면 어떻게 해요? 아, 요나서 보니, 요나서 보니까 잠자고 있는 요나가 별거 아닌데도 그때 요나가 무슨 영향력이 있었었어요? 그냥 배 탄 그냥 승객의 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풍랑이 일어나고 있는데 당신은 언제까지 여기서 잠만 자고 있습니까? 요나 깨우잖아요. 흔들어 깨우잖아요. 요나가 뭐 어떻게 해줄 것도 아닌데. 근데 지금의 상황에서는 그래도 예수님이라면은 이 풍랑을 잠재우실 수 있는가, 있는 분이라는 것을 제자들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 지금 여기서 이렇게 편히 주무시면 어떻게 해요? 깨우죠. 그런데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선생님이요, 아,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부르네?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부르고 있어요. 물론 일반적인 랍비라고 부르는 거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래도 적어도 예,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면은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예? 주여라고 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버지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인간이 이렇게 뭔가 삶의 위기의 순간 그런 긴박한 상황에 딱 맞이하게 되면은요, 본심이 나와요. 믿음을 저버리고 본심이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는 얘기예요. 랍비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단순히 랍비입니까? 제자들에게? 단순히 선생님이요? 말도 안 됩니다. 주님이시여, 주님이시여, 이렇게 고백해야죠. 호칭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지금 제자들 믿음이 없어요. 제자들 정말 믿음이 있었단다 할지라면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뭐라고? 자, 여러분들이 예수님 제자예요 지금. 뭐라고 얘기할까요? 주여. 자, 고백해 보세요. 어쩜 국어책을 읽으셔도 이렇게 똑같이 두 분이 어떻게 딱 짜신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하기로? 저하고 미리 교감이 있었나요? 제가 이렇게 질문할 테니까 두 분 이렇게 똑같이 대답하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적 없었는데 어떻게 똑같이 이렇게 대답하시네. 예. 믿음의 고백이라면은 예수님 빨리 이 풍랑 좀 멈춰주세요. 우리 살려주세요. 주님께서 능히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고백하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보세요. 선생님이요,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여기에는 어떤 어감이 들어갑니까? 어떤 느낌이 나요? 예? 온갖 짜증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을, 이 말투에 짜증이 막 나 있어 지금. 쉽게 표현해서 예수님 지금 주무실 때 지금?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이게 편히 주, 잠이 와? 지금 잠이? 수능을 앞둔 학생들이 막 공부 안 하고 잠만 자면 좀 뒤통수 한대 탁 치면서 그냥 지금 잠잘 때야 지금? 네가 지금 정신 있어 없어? 지금 잠잘 때야? 이러잖아요 부모님들이. 안 그래요? 아, 우리 부모님들은 인격적이어가지고 얼마나 피곤하니, 그래 잠자라, 대학 가든 안 가든 난 모르겠다, <laughs> 잠자라. <laughs> 뭐 그, 그럴 부모님은 안 계시죠. 그래도 일어나야죠. 야, 이제 일어나, 공부해야지. 야, 지금 자, 너 많이 잤어. 이제, 이제, 이제 수능 시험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공부해야지. 이런 식으로 하시겠죠. 근데 어떨 때는 저도 막 뒤통수 한 대 내리치고 싶어 그냥. 어휴, 지금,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어휴 이러면서. 지금 잠잘 때야? 잠잘 때 아니잖아. 지금 깨어서 공부할 때잖아. 아마 부모들이라면은 아마 자녀들에게 이런 식으로도 아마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제자는요, 지금 예수님 향해서 이런 마음이에요.
예수님, 지금 우리 죽게 됐는데 빨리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때 예수님께서 조용히 일어나셔요. 그리고 먼저 보세요. 먼저 뭐부터 해결하세요? 뭐, 어, 뭐부터 해결하시는가 봤더니만 풍랑 먼저 잠재우십니다. 풍랑 먼저 잠재우세요. 우리 같았으면, 여러분들이 예수님 같았으면 어땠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라 생각해 보시고. 예? 자는데 왜 깨워? 뭐? 선생? 내가 언제 너희들 언제부터 내가 너 선생이었냐? 이제 주님이라고도 부르지 않냐? 어? 내가 선생이고 그리고 기껏 한다는 말이 어? 야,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왜 돌보지 아니하시냐? 짜증적으로 지금 너희들 지금 믿음이 있는 애들이 없는 애들이야. 어? 그거밖에 못해? 아마 이런 식으로 아마 이야기 표현하고 싶었을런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일단은 직면한 현실부터 상황 정리부터 쫙 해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 말씀 한마디에 바람이 그쳐지고 아주 잔잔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딱 모든 것 상황을 종료시켜놔서 제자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어찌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책망을 들을만 해요. 믿음 없어요. 왜 믿음 없느냐? 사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심히 두려워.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대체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대체 제대로 알고 있긴 알고 있는 겁니까? 믿음 정말 없네요. 그래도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서당계 삼 년이면 뭘 읊죠? 풍어를 읊고요. 식당계 삼 년이면 어떻게 해요? 라면을 끓입니다. 진짜 끓인지 안 끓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 앞에 그렇게 말씀을 주입받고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을 그렇게 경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껏 한다는 말이 믿음이 없는 자여 왜 두려워하느냐? 그 주님의 말씀 앞에 기껏 한다는 얘기가 그가 누구이간데? 지금 예수님이 누구이간데? 야, 바람과 바다도 예수님 그분한테 순종하냐?
제자들 믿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따라다닌다고 믿음 있는 게 아니에요. 같이 붙어 있는다고 해서 믿음 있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고 제대로 분별하여 진, 주님의 진정 참 제자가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항상 목적 가운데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잠도 안 주무시면서까지도, 그리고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아니하시면서까지도 밤에 제자들을 보내듯 어떤 방법으로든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일을 진행시키고 시행시키신 그런 예수님이신데, 제자들은 거기에 백만 분의 일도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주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예수님은요, 제자들, 그 제자들을 다 챙기시면서 제자가 주님의 목적이 됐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오랜 시간, 장시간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무슨 기도하셨겠어요? 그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셨겠죠. 그 사역 가운데 속에서 필요한 제자들, 앞으로 이후로 이제 내가 나아가서 이제 제자들을 만나게 될 때에 제자들을 나를 따르거라, 나를 따라오너라 그렇게 선포할 때마다 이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따르게 되어질 터인데, 그 제자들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 저들을 훈련시키실지 그 장기 기획을 하시면서 사십 일 동안 그렇게 그들의 목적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예수님. 어떤 제자가 내 수제자가 될지 열두 제자가 될지는 잘 모른다 할지라도 그 세워질 그 제자들을 위해서 그 목적 두고 열심히 기도하셨던 그런 예수님. 지금도 그 예수님의 뜻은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제자 삼고 그들이 삶의 위기의 순간, 고통의 순간, 바다를 갈라서라도 바다 위를 걸어서라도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구원해 주셨던 것이고, 그리고 단잠을 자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어 짜증투로 그렇게 예수님을 깨웠다 할지라도 먼저 그 상황을 먼저 종료하시면서 믿음이 없는 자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십 절 말씀에 이 믿음이, 이 보세요. 어찌 믿음이 없느냐. 물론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은 자여라고 말씀하신 적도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는 어찌 믿음이 없느냐, 무예요. 없어요. 일 퍼센트도 없어요, 지금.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믿음이 적느냐, 믿음이 많느냐, 이 수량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아예 없어. 넌 믿음이 없어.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그렇게 나를 따라다니면서 왜 믿음 적은 자도 아니고 믿음 없는 자와 같이 왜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느냐? 거기에 예수님의 그 안타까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부모 자녀 관계성 속에서요, 자녀들이 부모의 목적이 되는 경우가 많지 부모가 자녀들의 목적이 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부모는 자녀를 낳았고요, 또 길러주었고, 그러게 끝까지 죽는 순간까지 자녀를 걱정하며 삶을 마감합니다. 이것이 바로 아가페 사랑이잖아요. 하지만 자녀는 솔직히 부모를 자기 삶에 있어서 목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목적이 아니라 수단으로 생각하죠. 수단. 자신의 꿈과 야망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부모를 생각하잖아요. 이게 냉정한 현실이에요. 예수님은 당연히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도 삶의 목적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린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누가 돼야 됩니까? 누가 돼야 되면, 누가 돼야만 될까요? 예수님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가치는 절대 변함이 없어요. 이 가치는 절대적인 가치가 돼야 됩니다. 가치라는 것은요, 하락할 때도 있고 상승할 때도 있어요. 금값도 막 비싸다 싶으면 어느 순간 껌값 될 때도 있을 수도 있어요. 세상 가치는 다 그래요. 그렇게 가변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에 대한 그 가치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서라도 세월이 시간이 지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절대 가치는 우리에게 영원히 변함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목적이 되시는 그 주님, 우리 삶에 맞춰지는 그 순간까지 혹시라도 내가 실수하고 내가 죄를 짓고 내가 좀 실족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소원을 두시고 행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목적이 되시는 그 하나님의 절대 가치는 절대 변함이 없어야 된다는 사실을 성도님들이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니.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 각자 각자 심령을 살피시면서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시고 행하시며 이끌어가시는 그러한 은혜의 주님이심을 성도님들이 꼭 기억하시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얼마나 감사할 일이에요. 풍랑 가운데 속에서도 투정하듯 그렇게 짜증내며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제자들 앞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다른 말씀하지 아니하셔요. 먼저 먼저 풍랑 잠재우시고 믿음이 없는 자들아.
마태복음 팔 장에서는요, 똑같은 병행 말씀이 나와요. 마태복음 팔 장에서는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표현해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마가는요, 믿음이 없는 자들아. 그러니까 이 마태의 시각과 마가의 시각이 조금 다른 거예요. 두 가지 사건입니까? 아니요. 한 가지 동일한 사건이에요. 한, 한 가지 동일한 사건을 마태의 관점에서 마가, 마태가 본 거고 마가의 관점에서 같이 본 거예요. 같이 그 현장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마태는 믿음이 적은 자로 그렇게 표현했고 마가는 믿음이 없는 자로 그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당연히 분량이라는 거 있죠. 장성한 믿음의 분량이라고 분명히 또 성경에도 말하고 있지만 믿음의 크고 믿음의 작음이 구분이 됩니다만은, 그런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요, 저는 이 마가의 시각이 참 이해가 됩니다. 믿음은 사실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은 있고 없고의 문제입니다. 믿음 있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본문의 상황 속에서는 이 믿음의 분량의 문제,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유무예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믿음이 있었다면 선생이라도 안 부릅니다. 예수님 일어나셔서 이 바람 잠잠하게 해주십시오. 믿음이 있다면 이렇게 고백해요. 믿음이 없으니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왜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렇게 짜증투로 얘기하는 거죠. 백 퍼센트 믿음 없는 거예요. 이 말씀, 이 마가복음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접할 때마다 아, 정말 신앙생활 제대로 해야 되겠구나. 믿음생활 제대로 해야 되겠구나. 제자라고 해서 다 제자가 아니겠구나. 우리가 이 시간 예수님께서 지금 저희들에게 오셔서 저희들 각자에게 믿음이 적은 자요 라고 말씀하신다는 그 말씀도 사실 달게 받아야 되죠. 그래, 주님의 기준으로 내가 믿음이 적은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내 자신을 회개하고 돌이키며 반성해 볼 수 있겠지만, 믿음이 없는 자면은요, 여러분들, 어? 내가 여태껏 예수님 믿어온 세월이 얼만데? 어, 나 예수님한테 얼마나 봉사도 많이 했고 예배도 내가 얼마나 많이 드리는데 믿음이 없는 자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아마 이 정체성에 혼란이 올 거예요. 아마 신앙의 정체성이 막 혼돈이 돼가지고 내가 예수님께서 믿어야 돼 말아야 돼, 내가, 내가 여태 믿었던 예수님은 무엇이고 내가 지금 믿음이 전혀 없다고 그러시는데 내가 이 상황을 내가 어떻게 내가 이 상황을 내가 어떻게 추스려야 될지 아마 고민 많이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바로 지금 이때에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오셔 이렇게 말씀하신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말씀 앞에 무릎 꿇어야죠. 따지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기준, 하나님 우리들 각자 손을 두고 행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주도해 나가시는데 우리가 자꾸만 곁길로 튀려하고 반발하려 하고 내 생각대로만 내 고집대로만 자꾸만 이끌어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 그런 모습들을 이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너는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 그 우리가 그대로 그 말씀을 받들어야지, 거기에 우리가 토를 달고 핑계를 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식으로 어떻게 반응할 수 있겠습니까? 성도님들, 믿음의 분량 이전에 늘 확고한 믿음이 있는 자로 인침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 있기만 하면은 이 산을 명하여 저 산으로 옮길 수 있다는 말씀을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믿음의 분량이 크면 좋죠. 장사한 믿음의 분량이 어떤 어떤 한 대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런 장사 믿음의 분량이 있으면 좋죠. 그러나 더 중요한 건 그런 믿음, 일 퍼센트의 소량의 믿음이라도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라 한다 할지라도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 삶의 고통과 위기의 순간 속에서 내가 과연 주님을 주님으로 부르고 주님 앞에 먼저 도움의 손길을 구하면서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러한 기도원의 제단, 그러한 미스바의 제단을 내가 만들어 갈 수 있은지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점검하면서 언제든지 믿음 있는 자로 하나님의 소원대로 그렇게 움직이시고 그렇게 행하시는 저와 우리 충북교회 성도님들 삶이 다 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역사신 아버지 하나님, 믿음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의 목적 속에 우리를 늘 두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